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나이츠! 아, 좋아! 눌러주세요! 자, 오늘 제가 감상평을 남길 영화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이 영화는 예고편이 나왔을 때부터 정말 기대했던 영화입니다. 이 영화가 개봉하면 무조건 봐야지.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영화 바로 박정민의 변산입니다.
값나가게 살진 못해도 후지게 살지는 말어.
자넨 직업이 뭐요?
래퍼요.
뭐 뭐?
뭘 푸겠죠.
뭐 감독 이준익, 예, 배우의 박정민, 김고은 정말 막강한. 근데 저는 뭐 배우가 끌렸다, 스토리가 끌렸다, 감독이 끌렸다를 떠나서 그냥 이 영화가 끌리더라고요. 예, 예고편을 봤는데 변산? 봐야겠는데 뭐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변산이 개봉하고 바로 봤죠. 예, 감상평은 느리게 올리지만. 자, 변산 한번 볼게요. 개요 드라마 한국 123번 2018년 7월 4일 개봉. 감독 이준익, 뭐 이준익 감독 정말 유명한 대한민국의 감독이죠. 자, 출연에 박정민, 김고은 더 보겠습니다. 박정민, 김고은 말고 또 이제 장항선, 이제 김탁구에 나왔던 분이죠. 정규수, 고준, 뭐 고준은 타짜2에서 나왔던 분이고요. 신현빈, 7년의 밤에 나왔던 분, 뭐 김준한, 뭐 정선철, 많은 분들이 있었습니다. 정선철인가 이분이 정말로 저는 약간 그 비주얼에 깜짝 놀랐어요. 그 약간 장항선 아저씨가 그 약간 옛날에 주먹으로 꽤나 날렸던 건달로 나오거든요. 그 장항선 씨 아래에 있는 그 약간 뭐라 해야 되나, 따까리라고 해야 되나요? 부하로 나오는 분이 있는데 비주얼이 딱 약간 시골 동네에 있는 옛날에 약간 주먹 쓰고 약간 잘 돌아다녔던 그분이야. 그리고 시간이 지나가지고 좀 늙어가지고 힘도 잃고, 근데 이제 약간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막 돌아다니는 그런 약간 보안관 분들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딱 그냥 어느 동네에서나 있는, 전 배우가 아닌 줄 알았어요. 동네에서 이 아저씨 그냥 연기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했는데 연기 잘하시는 분이었어. 약간 그런 느낌으로 비주얼이 너무 좋았어요.
자식은 저 같은 살짝 꼴통이 나서요. 우리 아들놈은 담배 끊어라, 술 끊어라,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 이쁜 소리만 했었는데 패 죽여버리고 싶어요.
국내 15세 관람가입니다. 자, 줄거리 한번 알아볼게요. 꼴돌이, 아씨 발음이 왜 이러니. 꼴대로 꼬여버린 빡센 인생 더 꼬이기 시작했다. 발레파킹, 편의점 아르바이트로 빡센 청춘을 보내지만 쇼미더머니 6년 개근에 열정을 불태우는 무명 래퍼 학수 AKA 심팍. 또다시 예선 탈락을 맞이한 인생 최악의 순간 한 통의 전화를 받고 잊고 싶었던 고향 변산으로 향한다.
빡세지만 스웩 넘치고 부끄럽지만 빛나는 청춘, 징하게 들러붙는 흑역사 정면 돌파가 시작된다. 줄거리, 예, 이거죠, 이거. 이 영화의 뭐 큰 주제를 보자면 전 정면 돌파라고 보고 싶습니다. 뭐 너무나도 힘들고 너무나도 고된 인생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정말 잊고 싶은 추억, 흑역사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 흑역사들 뭐 너무나 시간이 이미 지나버렸기 때문에 잊고 살고 싶어요. 예. 근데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잊는 거는 그것을 부순 게 아니죠. 그걸 이겨낸 게 아니죠. 예. 그 흑역사와 정면 돌파해서 이겨내라. 자, 이 영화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 고향은 폐양, 가난해서 보여줄 건 노을밖에 없네. 영화 내내 나오는 대사입니다. 예. 이 새끼 천재인데? 약간, 예. 회사 관둔 거 집사람한테 말 못하고 혼자 극장 맨 뒷자리에서 봤는데 힐링이란 게 이런 거구나. 근데 이 관람평은 마음을 징하게 울리네요. 예. 어떻게 보면 이제 변산을 보고 약간 별로인 영화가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 정말 재밌게 본 분들도 많겠지만은 이 영화가 어떻게 읽히는가는 그 개인에 따라 다른 거예요. 예, 그 개인이 어떻게 받느냐가 중요한 거지. 이 영화가 재밌다, 재미없다, 좋은 영화다, 나쁜 영화다 이렇게 뭐 나눌 수는 없는 거예요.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결국 그 영화가 개인에게 어떻게 다가가느냐가 중요한 거죠. 아, 괜히 감동이네. 박정민은 진짜 크게 될 배우다. 영화 재밌게 봤습니다. 정말 저도 박정민님의 연기를 보면서 정말 와, 연기 정말 잘한다. 대한민국 충무로를 이끌어갈 배우 중에 한 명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계속 웃다가 누구야! 할 때 뿜었다. 진짜 웃기네. 나오는 배우들 연기 구명 하나도 없고 다들 찰떡호흡이신 듯. 비비가 뭐야? 아, 유유. <laughs> 참나. 2시간 동안 보는 내내 한 번도 지루하지 않은. 맞아요. 정말 그러니까 이게 누구에게나 있고 너무나도 흔한 스토리예요. 예, 누구의 인생이에요. 그냥 특별한 게 없고 자극적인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들을 정말 담백하게 정말 이 2시간 동안 지루하지 않게 만들어낸 거는 저는 배우들의 연기도 있고 스토리도 있지만 정말 이준익 감독의 연출력이 빛났다. 예, 그것을 지루하지 않게 흘러가게 만든 감독의 능력이다. 보고 싶은데 재밌으면 추천했어요. 추천, 추천, 추천. 나 근데 로그인이 안 돼 있어. 미안하다. 자, 그럼 기자 평론가 평점 한번 봐도록 하겠습니다. 6.5점이에요. 참여 4명 했어요. 넘어가라고! 왜 이렇게 느려? 예. 투박하게 툭, 익숙하게 착, 귀엽거나 촌스럽거나. 고향으로 상징되는 과거로부터 끊임없이 달아나고자 했던 남자의 성장담. 익숙하고 무난하다. 그런데 형식적 야심과 거리가 먼 평이함이 도리어 마음을 잡아끄는 지점이 있다.
자잘한 아쉬움에도 엘룰러 가지 않는 진심이 변산의 노을처럼 번지는 영화. 어우, 값나진 못해도 후지게 살고 싶지 않은 모두를 위해. 욕심이 많긴 하다. 청춘의 꿈, 고향을 떠나온 사람들이 그곳에 가지는 애증, 부모 세대와의 갈등, 첫사랑까지. 아, 많은 거를 너무나도 이야기했다라는 거 하는데, 이준익이 그의 매력과 강점을 가장 잘 운용하는 연출가 중 한 명이라는 점이 증명된 영화다. 김고은의 능청스러움은 작품에 한층 어여쁘게 만든다. 청춘아 정면으로 부딪히자. 이 영화의 뭐 큰 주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정면 돌파. 자, 그러면은 이 영화에 나오는 명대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컴퓨터 미쳤네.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아, 근데 연기 김고은이, 뭐 김고은이 도깨비에서도 보여줬고 다른 뭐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보여준 연기가 있지만 저는 이런 거에서 정말 연기를 잘한다고 <laughs> 느껴요. 예. 하루에 3번만 싸쇼. <laughs> 이거 보신 분들은 약간 스포가, 근데 이거는 스포가 아니에요. 내용이랑 아무 관련이 없어. 보신 분들 이거를 보고 변산을 보더라도 재밌을 거예요, 이 장면은. 그리고 내 고향은 폐양, 내 고향은 가난해서 보여줄 게 노을밖에 없네. 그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를 사랑하는 내 마음을 사랑한 것이다. 연병할 놈. 정말 좋은, 저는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거기에다 이제 제가 이제 또 뭐 젊은 저 이제 뭐 20대 남성들에게 아주 인기를 끌고 있는 쇼미더머니가 이제 중간에 나오잖아요. 반가웠어요. 나 도끼랑 더 콰이엇이 나올 줄은 상상을 못했네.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도끼랑 더 콰이엇이 나와가지고 연기를 하더라고. 예, 랩은 정말 잘하고 힙합은 정말 잘하는데, 예, 연기에서는, 예, 반가웠다. 그냥 그 말을 하고 싶었어요. 매드클라운도 나오고, 예, 래퍼들 많이 나오더라고. 갓나가게 살지는 못해도 후지게 살지는 말아. 하여튼, 예, 변산의 감상평이었다. 예, 아무 내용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보면서 느낄 거예요. 야, 이게 무슨 감상평이네. 아무 감상평도 없고 자기의 뭐 느낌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없어. 하지만 예, 내 동영상 끝났어요. 예, 여러분들한테 실망만 안겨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됩니다. 예, 굴하지 않아. 자, 갑시다. 자, 그러면 다음에 봬요.